예. 이게, 이게 처음에 내가 정확히 이분 계좌를 계속 모니터해서 안다고. 삼천육백 몇십만 원이야. 이게 투자자들이 내가 수계산을 자꾸 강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수익을 많은 걸 내라는 게 아니야. 내가 얘기하는 거 오해하면 안 돼. 예. 삼천육백육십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기록에는 십일 퍼센트가 나온 걸로 돼 있잖아. 실제 계산은 삼십 퍼센트야. 예를 들어 나는 수익이. 맞잖아요. 맞잖아요. 내 원금 신용 쓴 거 말고 내 원금에서. 그러면 내가 지금 삼십 퍼센트 났네? 그럼 난 지금 칠십 퍼센트만 올리면 되네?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고. 그러면 백 퍼센트가 되잖아요. 이거 십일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득히 멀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죠? 내가 얘기했잖아요. 이거 저기 이거 더블 나오는 거는 신용 채움분은 사십 퍼센트만 올려도 백 퍼센트 된다니까. 예, 주가 상승이 사십 퍼센트만 올라도 내 투자 이렇게 이렇게 짰을 때, 어, 주가가 이게 저 비중이 있는 게 사십 퍼센트까지만 올라주면은 내 돈이 두 배가 된다고. 삼천육백육십이니까 칠천이백만 원 되겠죠. 그죠? 그 정도 돼요. 근데 그게 지금 십일 퍼센트 됐으니까 구십 퍼센트가 더 올라야 되는 게 아니라니까. 이해해줘. 내가 얘기하는 거. 칠십 퍼센트만 더 오르면 되는 거예요. 합계 수익이. 그래서 이 수익을 직접 계산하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습관을 가져야 돼요. 내가 왜 이 얘기를 해주냐면은 그래야지 목표를 정확히 바라본다 이거야. 아, 지금 나는 실제 총 투자한 건 십일 퍼센트지만 내 자산에서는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된 거다. 자, 아까 얘기대로 육천이백이 됐어요. 그거 똑같아요. 그 돈으로 할 때도. 이제 신용 채우면은 일억 오천까지 채우겠죠? 더 되나? 맞나? 지금 얼마 갖고 있나? 잠깐만요. 컴퓨터 네트워크. 아까 어디갔어? 일억 이천 갖고 있잖아요. 얘는 저기 비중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데 내가 하는 얘기는 만약에 내가 이 자산을 삼천육백으로 올려서 백 퍼센트를 달성하면 칠천이백이 되잖아요. 그죠? 칠천이백이야. 그러면 그 다음에 세팅을 하면 어떻게 될까? 주식을 얼마나 갖고 있게 돼요? 이억 오천을 갖고 가게 되는 거지. 맞잖아요. 이억 오천을 갖고 가게 되는 거야. 이억, 이억 오천에 주가가 사십 퍼센트 가면 얼마 벌어요? 얼마예요, 여러분? 일억 버는 거야. 맞지? 맞잖아요. 그럼 얼마 돼? 투자자는 사십 퍼센트만 올라주면 일억 칠천이 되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수계산을 써있는, 그렇지. 내가 예, 지금 말하려는 목적이 그거야. 이런 써있는 것만 딱 그냥 어, 십일 퍼센트 올랐네 이렇게 해버리면 목표가 안 생긴다고.
어떻게 내가 설명해보니까 되게 간단하게 보이죠. 그죠? 사십 퍼센트 올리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 주식이, 주가가. 예, 주가 사십 퍼센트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만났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야. 분명히 삼천육백이면은 천이백이면은 삼천육백육십 맞아요. 그럼 삼십 퍼센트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지금. 지금까지는. 야, 칠십 퍼센트만 올, 더 올라주면은, 어? 칠십 퍼센트만 더 올라주면, 즉 칠십 퍼센트 올라면 주가가 칠십 퍼센트 올라야 돼요? 아니죠. 십일 퍼센트 갔으니까 삼십 퍼센트면 몇 프로 더 가면 돼? 대충 나오는 거야. 한 이십오 퍼센트 가면, 이십오 퍼센트 정도 좀 올라가면 칠십 퍼센트가 달성이 되지. 이 주가 사-, 상승률이. 맞죠? 주가 상승률이, 예, 제 말이 맞다니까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더 올라주면 이게, 이게 칠십, 칠십 퍼센트가 채워진다니까? 그리고 투자자는 얼마 돼? 투자금이 칠천이백만 원 되잖아요. 그럼 칠천이백만 원 되면 주식을 얼마큼 살 수 있어요? 요거 곱하기 이로 하면 되지. 이억 오천 사잖아. 그죠? 최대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최대. 그럼 거기서 똑같게 사십 퍼센트만 올라주면 나는 얼마 벌어요? 일억이잖아. 그럼 이 사람은 투자금이 얼마 돼? 일억 칠천이 되지. 맞죠? 근데 이 사십 퍼센트 올리기가 이렇게 힘들다고. 내가 이거 설명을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수익금을 부풀리거나 그러려는 거 아니에요. 절대 오해하지 마셔. 이런 수계산을 자꾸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지 내가 희망을 갖고 목표를 정확히 갖는 거야. 이걸 계산을 못하는 사람은 맨날 나만 찌질인 것 같아. 나만 찌질인 것 같은 거야. 예? 맞다니까요. 제 계산이 안 틀려요. 저는 전공이 이쪽이라 그랬잖아. 수계산이 엄청 빠른 사람이야. 여러분도 상상을 초월해. <laughs> 진짜로. 제 말이 맞잖아요. 다시 불러드리면 그 정확하잖아요. 삼천육백육십이었어요. 그 여기는 십일 퍼센트란 말이야. 그런데 실제로 계산하면 삼십 퍼센트가 상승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난 백 퍼센트를 목표로 잡았다면 칠십 퍼센트만 올리면 되죠. 칠십 퍼센트는 십일 퍼센트가 삼십 퍼센트면 칠십 퍼센트는 몇 주가 등락률이 어떻게 되면 돼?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가주면 되는 거야. 어려운 게 아닌데 사실 이렇게 힘든 거야. 아, 얘가 수익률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올라만 주면은 대충 이거 나와. 그 백 퍼센트 되면 투자자는 삼천육백에서 백 퍼센트면 얼마 돼요? 칠천이백 되죠. 자, 만들어진 다음에 다시 세팅을 했어. 그러면 내가 총, 만약에 종목의 저기 뭐야, 그 신용 비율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에 최대로 대준다면 이거 금, 매수한 금액의 몇 프로가 돼? 더블이니까 두 배는 될 거 아니야. 그럼 얼마야? 일억 이천사백에 두 배는 이억 오천 아니야. 다시 사십 퍼센트를 목표로 잡으면 얼마 수익이 나오는 거야? 일억 나오는 거 아니야. 그 투자자로 합치면 얼마 돼? 원금 일억 칠천. 요거 몇 프로 올라가면 돼? 사십 퍼센트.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야. 수계산을 자꾸 노력해서 해봐야 돼. 자꾸. 이걸 계산을 못하면, 아, 내 목표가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지? 계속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비희망적이라 이거야. 아주 간단한 논리예요. 지금 이 투자자는 이십오 퍼센트만, 이십오 퍼센트만 어느 놈이 날아가든 날아가 주기만 하면 돼. 지금, 그죠? 주가가 이게, 이게, 이게 좀 많죠? 그러니까 얘가 이십오 퍼센트만 올라가 주면 돼. 그러면 안 밀려주고, 안 밀려주고, 하여튼 올라가 주면 돼. 그러면 이게 백 퍼센트가 된다니까. 이게 어렵지 않은데, 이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따먹기가 더럽게 힘든 거야, 지금. 시장 때문에. 아. 이해되죠? 그럼 되게 희망적이잖아. 난 여러분한테 거품을 물어주고 있는 게 아니야. <laughs> 어? 진짜로. 이 거품을 물어주고 있는 게 아니라고. 실제로 난 이렇게 하잖아. 어, 이렇게 시킨다고. 올라가면 광고 놓느라고. 전일 돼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 뭐, 잘 가네. 그치. 네가 너래도 가. 그래야지. 그죠? 이게, 이게 가네요. 그죠? 여러분. 어, 이게 모양을 만드네. 생전 안 갈 것 같더니만. 그죠? 만들긴 만드네. 음, 넘어가봐. 야, 이거 대박 나겠다. 잘하면. 오케이. 또 떴어. 어, 얘가 좀 빨리 뜬다. 얘가. 현금 대비가 좀 빨리 떠. 아까 떴어요. 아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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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얘는 여기서 떴어요. 여기서. 예. 얘는 여기서 뜨고, 얘는 여기서 뜨고. 얘가 좀 빨랐네. 삼 퍼센트 들어갔으니까 뭐, 계산 나오네, 뭐. 한 이삼백 더 늘었겠다. 아까 계좌보다. 그죠? 이삼백만 원. 여기 뭐야? 서킷 브레이커 걸리는 거 아니야? 오, 십 퍼센트까지 와. 이백육십, 여기 서킷 브레이커야, 지금. 걸리겠다. 오. 이십오만, 이십칠만 좀 먹지. 예, 먹었어, 먹었어. 예, 먹고 서킷 브레이커야. 볼 거 없지, 뭐. 오케이.
지금 사백 원이죠. 저기 누구지? 한 번만 더 좀 보내달라 봐. 지금 서킷 브레이크 상태 한 번만 더 보내줘봐요. 아, 미안합니다. 예, 여기 기록상 하는 거니까. 예. 예, 한 번만 더 보내달라. 캡처해서. 예, 노, 노출할 때 내가 가려서 노출할 테니까. 한 번만 더 해서 보내줘봐요. 한번. 얼마 안 올랐잖아요. 사백 원 이렇게. 아까 내가 수계산 때문에라는 거예요. 수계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계산. 그러니까 이 수익금 드러나, 그러니까 증가될 거를 미리 예상을 잘 해야 돼. 아. 그랬을 때 내가 얘를 팔고서 들어간다. 이 단순한 결정이 아니라 내 자금이 얼마나, 예, 왔어요. 잠깐만. 감사합니다. 이게 자기 계좌 이렇게 보내주는 게, 보여주는 게 쉽진 않아. 예, 그래도 공익을 위해서. 지금 봐봐요. 그죠? 천팔백오십만 원이야. 그, 이게 불어난 건 삼천육백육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폭이 그게 세게 올라간다고 그게 그렇게 막 치고 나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수익률이 이제 십육 퍼센트예요. 이건 보면 안 돼. 이건, 이건 아닌 거야. 이거는, 이 계산은. 근데 이걸 보잖아요. 여러분들은. 이걸 보잖아. 아까 천이백 했잖아요. 육백만 원이잖아요. 이게 삼천육백, 육백인데 벌써 오천만 원 됐어요. 삼천육백육십이 본전이에요. 원금이야, 원금. 그리고 벌써 오천 됐잖아. 그러면 내가 여기서 삼천육백육십에서 칠천 가려면 어떻게 하면 돼? 예? 이게 팔십육 퍼센트가 올라가야 됩니까? 아니라니까. 이렇게 금방 불어나면 금방 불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익금이 내한테 마-, 만들어지는 수계산을 잘 해야 돼. 이게 엄청 유리하다고. 그리고 이 투자자는 지금 얼마를 덜 벌면 될까? 얼마를 더 벌면 돼요? 지금 삼천육백에서 삼천육백에서 백 퍼센트 받다면 칠천이백 가, 칠천이백만 원 가면 돼. 좋아, 칠천삼백 가면 돼. 오천만 원 돼. 이천삼백만 원만 가면 돼요. 그죠? 그죠? 급등기 되겠다. 어. 가만히 갖고 가려면. 어, 또 나가. <laughs> 아, 참, 나 미치겠다. <laughs> 어떡하려고. 써니야, 너 보고 있을 거 아니냐. 삼천육백에서 거의 이천만 원 되는 거네. 지금 이천만 원. 거의 이천만 원 되는 거야. 삼천육백 갖고. 그러면 이 수익금이 없었어요. 예. 근데 어제 좀 올라가고 오늘 또 올라가니까 곡 지우 그걸로 나오잖아. 예.
남들이 국회의원 선거 끝났다고 쳐다도 안 보는 종목 들어가가지고, 씨. 아이고, 야, 먹는 거 봐라. 써니야, 뭐하니? 아이고, 다 먹어버렸어. 야, 죽인다, 죽여. 그러니까 이걸 사업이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뭐 직장인이라 뭐 비하시키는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무래도 장사를 해본 사람이 수계산이 탁월해. 유리하다고. 유리해요, 진짜. 예. 종목, 돈이 많으면 종목 한 열 개 사놓는다라면은 거의 자주 올라가지. 한 번은 요놈이 가고. 근데 내가 종목을 축소해서 한 종목 내지 두 종목을 갖고 있다 치면은, 그잖아요. 한 종목 내지 두 종목을 갖고 있다 치면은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급등될 확률은 작지. 종목 수가 작으니까. 그래도 그렇게 해야 돼요. 예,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지금 이거 밑에서 벌써 털린 사람도 다 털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라 그랬어요? 얘가 갔다가 안 치고 밑으로 빠질 것도 그냥 그러려니. 예, 그러려니. 그걸 왜 팔어? 그죠? 어우, 이제 차트가 길어졌네. 오, 오. 분석 한번 해봐야겠는데, 이거. 잠깐만요. 팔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어이. 야, 이거 뭐. 아, 추가 상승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천구십 원. 일단 넘어가야 돼. 안 넘어가도 관계는 없어요. 자, 일단 팔십 원 돌파 여부.
오십 원까지 왔네. 예. 이건 아침 다 팔았겠지. 야, 거칠하다. 얘 뭐, 뭐, 매집이 자신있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 뭐. 세력이 매집이 자신있게 안 돼 있으면 이렇게 못하지. 예. 이거 어디다 풀으려고 그러나. 야, 씨, 팔만 주씩 던져버리냐. 자, 팔십 원 정확히 찍었죠, 지금. 그죠? 일단 찍고, 그죠? 예. 그죠? 정확히 찍고 조정해요, 지금. 예. 넘어가면 구백, 육, 구, 육천구백 원, 거의 칠천 원대인데, 차트 잠깐만 볼게요. 일봉상 앞에 고점이 얼마지? 칠천구백 원, 팔십 원이네. 상한가 우연해. 오늘 상한가 간다는 얘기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죠? 정확하게 값에서, 지금 분석한 값에서 찍고 조정해요, 지금. 하락이 아니라 조정. 예. 한 육천, 예. 그 밀리는 거예요. 육천 한 이백칠십 원, 요 정도 밀릴 것 같아. 육십 원에 칠십 원. 이건 들어가도 되는, 급등력에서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예. 지지받은 육십 원 안 깼죠. 예, 매수 아직 안 됐어요. 칠십 원에서 돌았어요. 육십 원 찍고 나갔어요, 지금. 그죠? 매수 됐잖아요, 육십 원. 그죠? 예, 육십 원 찍고 나갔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이제 분석 기술에 해당하는 거고, 찍고 나갔잖아. 음. 요거, 요거, 요것도 미리 한 거 딱 찍었고, 정확하게. 여기도 찍고 나갔어요. 그죠? 육십 원. 그죠? 예. 여기도 찍고 조정, 여기도 찍고 나갔죠. 그죠? 근데 이거를 팔고 재매수하면 되지만, 신용물이기 때문에 매수가 안 되죠, 지금 상태가. 예, 알고도 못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칠십 원에다 구만 주가 걸쳐 있어요. 그죠? 그리고 팔십 원에다 계속 찔러놓고 있어. 그지? 맞잖아요. 팔십 원 잘 봐봐. 내가 얘기하는 건 등락률을 볼라 하지 말고 여기 옆에 찔러 넣는 걸 잘 보라고요. 예. 그러면 세력의 의지를 알 수 있어. 예.
주식을 사놓고 가만히 냅두고 뭐 그 무슨 급등주를 해야지. 다 이렇게 뭐가 진행되는 이유가 있고 원리가 있는데, 응. 다 사람이, 사람이 하는 거지 이게 저절로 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죠? 다시 이렇게 놓고 표시를 해놓고, 자, 얘를 한 칸만 떡 이십 원 나오겠죠? 여기 나오면 일 분 후에 나올 거야. 그 밑으로 내려갈 거야. 내가 박스를 밑에다 그려놨어요. 그죠? 응. 난 차트 작동하는 원리도 알아. 여러분도 알고 있고. 박스를 멍청하게 밑에다 그려놨네. 네모 박스를. <clears throat> 자, 삼십칠 초, <clears throat> 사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뭐 이렇게 빨리 내려와? 어, 미리 그려놓은 박스로 내려왔네? 오, 내가 미리 그려놨는데 글로 내려왔어요. 그죠? 저점 위치가. 어, 여러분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십만 주를 얹었습니다. 육십 원에. 예? 십만 주를 갖다 냈다 꽂아버렸어요. 바단에다가. 여러분들은 방금 세력의 의지를 발견하셨습니다. 그죠? 맞죠? 또 뺐어. 십만 주를. 세력의 의지를 발견했다고. 값을 알아야지 발견이 되는 거야. 값을 모르면은 발견을 못해요. 세력의 의지를. 그러니까 분석이 중요한 거지. 조정 줄 거예요. 예. 가르쳤잖아요, 여러분한테. 쌍바닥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조정 줄 거예요. 조정 주는 거야. 거래 속도가 좀 줄 겁니다. 서서히. <clears throat> 자, 미리 이렇게 알아야 돼. 어. 이거는 책에서 배운 게 아니야. 제가 수, 수년, 수십 년 아니고 수년을 눈 빠지게 보면서 연구해낸 거예요. 예. 눈 빠지게 보면서. 남도 돈 벌 때 컴퓨터 앞에서. 예. 조정해, 조정. 예. 조정 치는 게 조정이라고. 스탑 로스 걸어놨어요. 매도 됐죠, 그죠? 예. 봐봐요. 매도 됐죠, 그죠? 일호가. 매도 됐잖아. 나는. 얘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갖고 있어요, 가만히. 음.
스탑 로스를 멍청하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만들어진 기계를 내가 써먹는 거야. 어, 그거를. 갖고 있으라 했어요, 나는. 예. 나는 분명히 얘는 바로 급등 안 나간다고 얘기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게 급등주 매매 기본이에요. 기본. 예, 무손실을 추구하면서 매매하는 체결창. 자, 체결. 그죠? 육십 원에 사서 육십 원에 그냥 이탈했어요. 됐어요. 그죠? 맞죠? 예. 육십 원에 사서 육십 원에 이탈됐어요. 바로 안 나온다. 조정 준다 그랬어요. 예. 급등주 매매 이 가야 되는 거야. 예. 자, 지지값이라는 건 한 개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밑에 또 지지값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갖고 계셔. 가만히 있어. 예. 가만히 계셔. 자, 제가 여기서 한번, 여기서 그냥 매수 한번 해볼게요. 예. 그냥 매수 해볼게요. 한번. 예, 매수. 자, 했어요. 값이라는 거는 이백 원인데, 값이라는 거는 거기만 있는 게 아니야. 예, 또 밑에 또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런 값을 알을 때 내가 단타도 가능하겠죠. 이탈, 무손실을 이탈하고 다시 들어갔다 오면 가능하겠죠. 그죠? <coughs> 되게 많이 주는데? 좀 욕심나게 한번 좀, 좀 더 사볼까? 예. 왔던 뭐랬다 한번 사볼게, 한번. 예. 이게 막 매수하는 것 같아도 그게 아니잖아. 뭔가 있는 거지. 예. 막 매수하는 것 같아도. 자, 그리고 제가 넣었는데 육천백사십 원에 왕창 넣어놓을게요. 백사십 원 혹시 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여기다 오만 주만 넣을게요. 자, 이런 게 돈질이야. 어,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지만 난 그냥 오만 주를 넣어보겠다, 이게 여기다. 어. 차트만 갖고 뭐 종목 돈 얼마 갖고 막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육십 원에서 이탈했죠. 예, 다시 이백 원 매도. 네, 놓고 지우고 잠깐만요. 예. 안 줄 수도 있어요. 안 주면 좋은 거예요. 예. 음? 주식을 내가 이렇게 걸어놨으면 무조건 내 매수가에 기다려서 하면 되나요? 아니죠. 안 주고 가는 게 좋은 거예요. 안 주고 가면 그 다음 급수에서 나는 무손실로 추가 매수를 할 수도 있잖아. 예, 꼭 싸게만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안 주고 가는 게 좋은 거예요. 이백 원에 사봤어요. 예.
어, 찍어줄라나, 찍을라나 보네. 어, 매수가 되고 있어요. 예. 사십 원 정확히 찍었어요, 또. 예. 사십 원 걸쳤는데, 자. 그죠? 예. 사십 원 톡 찍고 나갔어요. 여기 하고. <clears throat> 지지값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고. 이제 그런 선을 갖고 진행해서, 예, 내가 빠져야겠다 하면 빠지는 거고, 재매수 할 수 있고, 팔고 재매수, 육십 원에 들어갔다가 육십 원에 그냥 이탈해버리고, 이백 원에 한번 조금 사고 여기서 사버리게 되는 거죠. 그죠? 예. 이게 급등주 매매라고요. 이게 인터넷에 없어요. 예. 인터넷에 없어요. 음, 그림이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서 지금 내가 하는 행위가 돈질을 했잖아. <clears throat> 돈 조절을 했잖아요. 그죠? 이탈을 안 하고 돈 조절을 했잖아. 위에는 이탈했는데 여기선 돈 조절을 했죠. 그죠? 그렇지. 이런 것도 이제 발전을 시키면 되는 거야. 하면서. 내가 무조건 뭐 넣어가지고 무조건 돈 넣고 하기라. 여기 좀 빠질 가능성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매수하고, 어, 돈 조절을 했잖아, 지금. 그죠? 예. 여기. 예. <clears throat> 그 뭐 이렇게 스캘핑이라도 이렇게 이런 게 뭐 스캘핑이지 뭐 단타를 치더라도 뭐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고 있다가 뭐 조정 하루 종일 보다가 뭐 한 이, 오호가 가면 팔아, 오호가 가면 후딱 팔아버리고 뭐 그죠? 그게 스캘핑이래야. 뭔 스캘핑은 본 적이 없으니까들. <laughs> 에이, 하는 사람 있어야, 하는 사람 있어야 보지 뭐.